지금 내 마음은 상쾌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시원한 계곡물에 손을 씻고 얼굴을 씻으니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자연이 주는 작은 것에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자연의 선물, 내 마음의 평화. 내 마음이 상쾌하니 시원한 계곡물 같네. 손과 얼굴을 씻으며 마음도 깨끗해지는 듯 자연의 작은 선물에 감사 마음 가득 차네. 당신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굽은 길도 내게는 완전한 길. 부족함이란 분별과 허상의 놀이. 너희는 완전하라. 하지만 이미 완전함을 품고 있네. 인과와 연이 만나 필요 없는 드러냄. 인과의 연이 화합하듯 우리의 삶도 조화롭게 흐르네. 만물이 함께 유익을 이루리라. 드러내려 애쓸 필요 없이 그저 있음으로써 온전하네. 바다의 파도처럼 높고 낮음은 중요치 않네. 인생의 행복과 불행, 그저 지나가는 구름. 평안을 너희에게 남기노라. 분별과 망상에서 깨어나 우리의 목표를 향하네. 너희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라. 자연의 선물 속에서 진정한 평안을 찾으리. 굽은 길에서도 부족함에서도 우리는 이미 완전함을 갖추었네. 인생의 파도 속 평안을 찾으며 분별과 망상을 넘어 진리의 길을 걷네.
굽은 길도 험난한 산도 그 자체로 완전함을 이루네. 당신은 우리를 우리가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네. 그 사랑 안에서 나는 이미 충분하다. 이 시간, 이 순간 모든 것이 완벽하네. 자연과 함께 당신의 선물을 안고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찾아갑니다.